당신이 만나는 99%의 중개사는 매물을 팝니다. 오늘 저는 그들과 1% 자산 디자이너의 결정적인 차이 한 가지를 진단하겠습니다. VVIP 여러분, 그 결정적 차이는 실력이나 정보력이 아닙니다. 그것은 바로 목표의 차이입니다. 99%의 중개사는 오늘의 거래가 목표입니다. 그들은 당신에게 매물 정보를 소개하고 수수료를 받으면 임무가 끝납니다. 그들은 당신의 자산이 10년 뒤 어떻게 될지 대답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1% 자산 디자이너는 10년 뒤의 신뢰가 목표입니다. 저는 매물을 소개하지 않습니다. VVIP의 고통을 진단하고 경험 빅데이터를 기반으로 전략을 팝니다. 4억을 찾는 법인 대표님께 99%의 중개사는 이렇게 말합니다. 대표님, 지하철역 1번 출구 바로 옆에 용적률 1000%짜리 땅이 나왔습니다. 이것이 최고의 입지입니다. 그들은 거래를 위해 당신이 듣고 싶어하는 장점만 말합니다. 하지만 1% 자산 디자이너는 그 거래를 막아섭니다. 대표님, 그 땅은 교통공사의 허가 없이는 쓸 수 없는 그림의 떡입니다. 그래서 99%가 포기했고 그 허가를 받아낼 1%의 초고수만이 이 땅을 독점할 수 있습니다. 99%의 중개사에게 매물은 거래 대상일 뿐입니다. 하지만 저에게 매물은 저의 전략이 옳았음을 증명해주는 실전 사례일 뿐입니다. 저는 VVIP 여러분께 매물을 팔지 않습니다. 저는 경험 빅데이터로 당신의 자산을 지킬 진단과 리스크 관리를 팝니다. 99%의 중개사가 아닌 당신의 자산을 지킬 1%의 전략가가 필요하시다면 지금 진단을 요청하십시오.